현재 한국 음악계에서 손태진과 박지현의 대결은 그 자체로 많은 사람들에게 흥미로운 주제로 다가가고 있다. 그들은 각각 다른 방식으로 트로트를 해석하고 있지만 두 사람의 음악적 여정은 그들이 어떻게 트로트의 전통과 현대를 연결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가 되고 있다. 이 두 가수의 대결은 트로트 장르를 새로운 방향으로 이끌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며 그들이 참여하는 무대는 단순히 엔터테인먼트의 측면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의 미래를 고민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수 있다. 손태진의 음악적 혁신. 손태진은 트로트를 현대적이고 감각적인 방식으로 재해석하고 있으며 그가 선택한 크로스오버 장르는 그가 트로트라는 장르를 뛰어넘을 수 있는 무대를 제공하고 있다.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과 정서를 유지하면서도 클래식, 재즈, 팝 등 다양한 장르의 요소를 자연스럽게 결합하여 음악적 깊이를 더하고 있다. 그의 음악적 접근은 특히 젊은 세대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트로트라는 장르가 더 이상 구식의 음악이라는 인식을 넘어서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손태진이 선보인 크로스오버 무대에서 가장 두드러진 점은 감정 과잉의 표현 대신 더 섬세하고 정교한 음악적 해석을 통해 감동을 전달하려는 점이다. 예를 들어 그의 무대에서 자주 사용되는 클래식적인 기법이나 현대적인 사운드는 기존 트로트의 틀을 깨고 새로운 형태의 음악을 만들어낸다. 그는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클래식 음악이나 현대 음악을 즐기는 대중들에게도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 이는 손태진이 트로트의 경계를 허물며 음악 장르의 융합을 통해 더욱 다양한 청중층을 형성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손태진이 트로트와 클래식, 재즈 등 다른 장르의 요소를 결합하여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만들어내는 방식은 트로트 장르가 더욱 확장 가능하고 현대적인 감각을 갖출 수 있음을 증명한다. 그의 크로스오버 시도는 그 자체로 위험을 감수한 도전이었지만 그는 이를 성공적으로 해내며 새로운 음악적 영역을 개척했다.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단순히 전통적인 방식으로 유지하는 것을 넘어서 그 안에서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고 이를 대중과 공유하며 트로트의 가능성을 재정의하고 있다. 박지현의 전통적 가치. 반면 박지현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정서를 그대로 이어가며 그 안에서 감성적이고 섬세한 표현을 더하고 있다. 그는 트로트가 지닌 원래의 감동과 전통적 미학을 존중하면서도 그 안에서 자신만의 독특한 색깔을 만들어내고 있다. 박지현의 음악은 과거의 트로트가 가진 정서를 현대적인 방식으로 풀어내는 데 집중하고 있으며 그의 가창력은 단순히 기술적인 면을 넘어서 감동적인 스토리텔링으로 그 깊이를 더하고 있다. 박지현은 트로트의 본질을 지키면서도 감정이 깊이 담긴 무대를 선보인다.
그는 감성적인 가창력과 함께 음악의 서사를 완벽하게 전달하는 능력을 지니고 있다. 예를 들어 못난 놈에서 보여준 박지현의 무대는 단순히 곡을 잘 부른다는 수준을 넘어 그가 어떻게 트로트라는 장르의 깊은 감동을 잘 표현할 수 있는지를 증명하는 중요한 순간이었다. 이 무대는 박지현이 트로트 장르의 가치를 보존하는 동시에 그 안에서 새로운 감동을 창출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있음을 보여주었다. 박지현의 음악은 지나치게 복잡하거나 화려한 기법에 의존하지 않지만 그가 전달하는 감성은 복잡하지 않으면서도 강력하게 대중에게 전달된다. 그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정서를 현대적인 감각에 맞게 해석하며 그 과정에서 트로트가 여전히 현재에도 통하는 감동적인 힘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준다. 특히 중장년층 트로트 팬들에게는 큰 울림을 주며 트로트가 단순히 과거의 유물이 아니라 여전히 오늘날의 대중과 소통할 수 있는 강력한 장르임을 입증하고 있다. 박지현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가치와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그 안에서 감동과 스토리를 잘 전달할 수 있는 능력 덕분에 대중들로부터 큰 사랑을 받고 있다. 그는 트로트가 가진 정서를 그대로 전하면서도 이를 현대적이고 세련되게 표현하는 능력을 지니고 있으며 이러한 점에서 그가 트로트를 대표하는 가수로 자리 잡을 수 있었다. 손태진과 박지현, 두 왕의 대결. 손태진과 박지현의 대결은 단순한 실력 비교를 넘어 두 가지 음악적 접근 방식의 충돌이자 융합을 시험하는 중요한 시험대가 될 것이다. 손태진은 크로스오버를 통해 트로트의 틀을 넘어서는 혁신적 접근을 시도하고 있으며 박지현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동을 현대적인 방식으로 표현하고 있다. 이 두 가수의 대결은 트로트라는 장르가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는 중요한 지점이 될 것이다. 두 가수는 각각의 스타일로 트로트를 해석하고 있지만 그들의 대결이 주는 의미는 단순한 음악적 스타일의 비교를 넘어서 한국 대중음악의 방향성을 결정짓는 중요한 순간이 될 수 있다. 만약 손태진과 박지현이 현역가왕이와 미스터트롯 삼에서 대결을 펼친다면 이는 단순히 두 사람의 경쟁을 넘어서 트로트 장르가 앞으로 나아갈 방향에 대한 중요한 실험이 될 것이다. 이 대결은 한국 음악의 미래를 고민하는 중요한 장이 될 수 있으며 트로트의 전통과 혁신이 어떻게 조화를 이루며 대중과 소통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이다. 트로트의 미래와 가능성. 손태진과 박지현의 대결은 단지 두 가수의 음악적 스타일 차이를 보여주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 그들의 경쟁은 트로트 장르가 앞으로 어떻게 진화할 수 있을지에 대한 중요한 실험이기도 하다. 손태진이 보여주는 크로스오버와 혁신적 시도는 트로트 장르의 확장 가능성을 제시하며 박지현의 전통적인 트로트 해석은 트로트의 본질을 지키면서도 그 힘을 과시하고 있다. 이 두 가지 접근은 트로트가 앞으로도 현대적인 감각과 전통적인 매력을 동시에 갖춘 장르로 성장할 수 있음을 보여준다.
손태진은 트로트가 가지고 있던 한계를 넘어서려고 하며 장르의 변화를 이끌어가고 있다. 그는 트로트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그것을 현대적인 스타일로 재구성하는 데 뛰어난 능력을 보여준다. 트로트의 고유한 리듬과 멜로디를 현대적인 사운드와 접목시키면서 젊은 층에게도 매력적인 음악을 만들어내고 있다. 이는 트로트 장르가 더 이상 중장년층만의 음악이 아니라 모든 세대가 즐길 수 있는 장르로 변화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준다. 반면 박지현은 트로트의 본질을 지키며 그 안에서 깊은 감동을 전달한다. 그의 노래는 변하지 않는 트로트의 미학을 중요시하면서도 그 미학을 그대로 현대적인 감각으로 풀어낸다. 박지현의 음악은 특히 감성적인 요소가 강조되며 듣는 이로 하여금 그 시절의 향수를 불러일으킨다. 그가 전하는 감동은 단순히 과거의 방식이 아니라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강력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는 트로트의 전통을 계속해서 이어가며 그 안에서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 나가고 있다. 결론. 손태진과 박지현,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 손태진과 박지현의 대결은 단순히 두 가수의 경쟁을 넘어서 트로트라는 장르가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는 중요한 시험대가 될 것이다. 손태진의 혁신적인 시도와 박지현의 전통적인 해석은 각각 트로트의 과거와 미래를 대표하는 두 갈래의 길을 보여준다. 그들이 트로트를 어떻게 해석하고 그 안에서 어떻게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는지에 대한 논의는 트로트 장르의 미래를 고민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트로트는 과거의 유물이 아닌 오늘날에도 여전히 강력한 감동을 줄 수 있는 음악 장르임을 두 가수는 증명하고 있다. 그들의 대결은 트로트가 앞으로 나아갈 길에 대한 중요한 힌트를 제공하며 이를 통해 우리는 트로트가 어떻게 변화하고 성장할 수 있는지를 알게 된다. 이 대결은 단순히 두 사람의 실력 차이를 넘어 한국 대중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이다.